전화가 오니까 우리 같이 여성이 오시니까 이게 잘 되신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최근에 신문을 보니까 수치심이 없어야 창의적이 된다네요. 네. 지난번에 참 많이 틀렸는데도 뻔뻔. 역시 뻔뻔함이 오늘의 이 answer를 만들잖아. 다시 한번 박수 부탁합니다. 근데 사실은 뭐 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그, 그 피나는 노력이 있었을 거라고 감히 믿고요. 사실은 이제 아까 이 파리바 이거 먹고 싶죠?
네.
기회를 드릴게요.
네.
다음에 한 번 더 잘하면 그때 드릴게요. 오늘은 지난번에 이렇게 딱 돼갖고 제로섬이 됐으니까 다음에 포지티브가 되면 그때. 오늘 여기 이게 좀 이쁜 여성들도 네, 뭐 조금 이따 손 대세요. 그 아까 우리 나눈 얘기 중에서 보면 뭐 아무나 말씀해 주셔도 좋은데 사실 우리 좀 저희처럼 조금 나이가 들은 뭐 여러분 학교 가시면 아니면 좀 선생님 이제 오십 대 이후에 육십 대에 있는 사람들은 대개 뭘 고민하냐면 요즘 젊은 친구들이 너무 좀 약해진 거 아니냐, 어? 쉽게 좌절하고 또 모든 게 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어요?
글쎄, 약해졌다고 표현하기보다도 원래 더 감성이 더 풍부해진 게 아닌가. 쉽게 여린 마음을 표출할 때에 있어서도 약간 그 자기 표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여려 보이는 것 같아요. 전보다는.
근데 사실 너무 많이 죽어. 정말 괴로울 정도로 너무 자기 자신을 내던지는 게 많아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괴롭거든요.
자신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laughs> 약했나.
우리, 우리 여성 동지는 뭐 이, 이런 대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이런 대답을.
이런 나의 답변에 대해서 아니면 어른들이 자꾸 너무 약하다고 하거든요. 너무 자식 하나 둘 키우다 보니까 약해진 게 아니냐.
음.
뭐 이 친구들한테 우리, 우리 뭐 나중에 연금 못 받는 거는 기정사실로 생각하고 이 친구들한테 우리 미래를 맡겨도 되냐. 사실 이런 얘기 가끔 해요. 뭐라고 답변해 줄 수 있어요?
좀 불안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불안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우리들이 어른들이. 아,
그러니까 저 이 세대하고는 좀 너무 빨리 저희 한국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겪어온 거 또는 이제 저희 어른분들이 겪어온 세대가 분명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는 약간 뭔가 돈이라든지 이런 안정적인 걸 꿈꾸기보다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십 대 전체의 생각은 아니고 그냥 저는 저는 그런 뭔가 안정적이고 돈을 꿈꾼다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좀 더 나의 가치를 쫓는 일을 하고 싶은데 부모님 눈에는 이게 좀 안 보이는 일이다 보니까 좀 많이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사실은 이 말씀에 동조를 하는 게 우리한테는, 우리 어른 세대한테는 어떤 스테레오타입적인 가는 길이 있어요.
음, 음.
뭐 성적은 얼마 되고. 근데 또 거꾸로 우리 젊은 친구들이 너무 흔히 사회에서 요구하는 스펙에 막 맞추려고 하는 거 보니까 다 me too 전략이거든.
음.
좀 찜찜해. 근데 아까도 보지만 이 허영인 사장 같은 분은 난 할 수 있어. 내가 잘하는 거 하겠어. 비록 나는 아버지한테 받은 거 없지만 나는 정말 김진국은 빵집을 쫓아다니지만 나는 내 빵집을 찾아오게 할 거야. 뭐 그분이 제 생각에 했겠어요. 근데 하여간 뭐 지금 돌아보면 그럴 것 같아. 자기 꿈을 찾아갔거든요. 근데 난 그런 의미에서 우리 뭐라고 얘기하지? 사실 I have a dream 하는 거는 육십팔 년에 누구? 그 마틴 루터 킹이 그, 그거 있잖아. I have a dream 하는, 응? 결국 총 맞아서 돌아가셨지만 사십 년 후에 그는 그 dream이 dream comes true. 누구로? 오바마를 낳았잖아요. 그죠? 그 그런 것처럼 저는 사실 젊은 분들은 어떤 꿈, 지금 이게 감성이 예민한 것 같다, 감성을 표출하는 것 같다, 아니면 어른 세대들이 뭐 이렇게 우리 나름대로 도전하는 걸 잘 못 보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또 우리는 한편으로는 너무 스펙을 쫓아가는, 그래서 me too 전략으로 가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제가 얘기한다면 뭐라게 얘기하겠어요? 나 너무 몰아세우나? 노래까지도 들어보고 이걸 넘기면 잘할 수 있어. 나는.
네, 뭐 이걸 넘기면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아, 네, 저는 남이 가지 않는 길이 저의 어떤 출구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제가 어, 남들이 쉽게 선택하지 않는 제가 결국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목소리 좋다. 아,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노래.
아니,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근데 사실은 제가 이 말씀에 동의하는 게, 제가 구십사 년에 귀국을 했는데 그때 보면 오렌지라는 말이, 오렌지족이라는 말이 다 나왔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서강대학교 국문과 교수로 계시는 우찬재 교수라고 계신데 그때 이런 말을 했었어요. 저 오렌지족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자기를 표출하는, 근데 어른이 보기에는 오렌지족 같거든. 야타족. 저들만의 꿈이 있을 거고 저들만의 논리가 있을 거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어른의 논리에 한편으로는 너무 함몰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봅니다. 각자 지금 말씀 나눠보면 이미 기성세대가 된 여기 김진국, 저도 이, 이 거리를 삼십 년 전까지 열심히 다녔는데 세상을 호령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기성세대가 돼서 이런 질문을 하네요. 근데 여러분 들어보셨지만 자기만의 꿈과 자기만의 감성과 우리는 우리의 꿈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시잖아요. 아마 공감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얘기는 계속 꿈, 그리고 나만의 세계를 갖고 또 다른 얘기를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주세요. 또 다른 얘기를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네, 우리 김 교수님 대본에 없는 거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갔지, 그지? 근데 눈동자가 괜찮으신 거 괜찮죠? 마음에 안 드세요?
좋아요.
좋아요. 박수 주세요.
근데 사실 제가 왜 흥분한지 아세요?
자, 앉아서 합시다.
아,
네, 다리 아프실 텐데.
근데 우리 선생들이 이렇게 보면 눈빛을 보잖아요. 근데 눈빛이 괜찮았어요. 제가 연예인들을 이해할 만해요. 네. 아, 그 눈빛이 몇천 명, 몇만 명이 다가올 때 환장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의 오늘 눈길은 아, 대한민국의 미래가 결코 참 밝다 하는 느낌이 갔습니다. 김정호 교수님 가시죠.
네. 근데 뭐 파리바게트에서 뭐 좀 받았습니까 오늘?
아니야, 아니야, 파리바게트.
이 정도 했으면 뭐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 와야 돼. 근데 사실 이거 우리 돈으로 산 거거든요.
네. 네.
아, 나 참 이거 허영인 선생이 아셨으면 가만히 있지는 않았겠지.
그게. 네. 자, 근데요.
근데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
음, 근데 지금 이 빵집 얘기하면 허영인 사장이 참 훌륭한 분이에요.
음. 네.
훌륭한 분이고 빵으로 이렇게 성공을 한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닌데, 근데 문제는 동네 빵집이란 말이죠. 그 파리바게트 때문에 동네 빵집들이 다 어, 문을 닫는다고 아우성을 치고, 그래서 뭐 경제민주화라고 하는 것도 하고, 뭐 중소기업 적합업종도 나오고, 이제 뭐 이런 아우성이 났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유, 어려운 얘기는 다 내가 아까 잘 나갔는데 어려운 얘기 다 안 할게.
예?
근데 사실은, 사실은 말이죠.
뭐 기왕 한 거니까. 예, 예.
저는 이제 서울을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대전역을 자주 가는데, 대전역을 가면 택시가 이렇게 길게 서 있습니다. 경제학을 하는 교수 입장에서 항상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파리바게트가 잘 되고 똘레주르가 잘 되는 건 좋은데, 그래서 옛날에 동네 빵집이 안 되는 사람들을 보면 사실 제가 아는 분들 가슴 아프거든. 그러니까 흔히 남들은 이렇게, 야, 신자유주의 학자들은 뭐 그런, 그런 거 뭐 고민 안 하잖아. 뭐 못하니까 나 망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희들 가슴 있는 남자들입니다. <laughs> 지금 김정호 교수님이나 저나 이게 고민인데, 사실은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빵집을 찾아다닌 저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빵집에 컨설팅 아닌 컨설팅 해준 집도 있어요. 파리바게트와 똘레주, 그러니까 파리바게트 있었고 저희 동네 셀리런이라는 아주 괜찮은 집이 그냥 로컬 브랜드로 있었는데 어느 날 나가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 나가라고 했냐면 그 주인이 결국은 똘레주르를 들어온 거예요. 그 옆집에서 빵집을 하는데 제가 그때 그 집 아들이 충남대학교 어, 무역학과인가 경영학교 교수, 저 학생이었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장님, 이 집만, 이 집만의 뭔가를 만드셔야 됩니다. 왜? 사람들은 똘레주르나 파리바게트의 브랜드만을 보고도 가거나 아니면 그 디자인을 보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 올 수밖에 없는 뭐를 만드셔야 됩니다 하면서 제 나름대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아시다시피 저는 대덕단지 있는 데 사는데 거긴 외국에 나갔다 뭐 일 년짜리, 이 년짜리, 오 년짜리 이렇게 나갔다 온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수업 같은 걸 만들어봐라, 뭐 이런 걸 만들어봐라 했는데 이분이 좀 겁을 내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빵도 맛있고 다 좋았는데 결국은 사람들이 똘레주르로 가고 파리바게트로 가더라고요.
음.
이 집이 결국 사라졌어요. 근데 정말 죄송한 말씀이죠. 저는 이분한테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사장님, 당신은 결국 하나를 놓쳤습니다. 결국 내 빵 맛이 맛있으니까 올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차별성이 없었습니다. 경영 전략을 가리키는, 경제 전략, 전략을 가리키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분은 조금 안 좋은 맛이 있었어요.
저는 근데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네, 좀 그런데, 네, 그런데 그, 네.
내가 좀 너무 심하게 그분한테 얘기했나요? 그런가? 아니, 제가 드리는 건 시장은 결국 배제대학 교수와 연세대학 교수가 싸우듯이 이겨내야 되거든.
나 자꾸 연세대 교수 얘기 좀 하지 마. 그거 참.
아, 부러워서 그래.
저 제 얘기 좀 해야겠어요.
근데
그 실패한 사람들 또는 빵집을 하다가 문을 닫아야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저는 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제가 작년 삼월에 직장을 그만뒀어요.
아이, 그렇지, 잘린 거지 뭘 그만둬.
잘렸죠. 네. 작년 삼월에 잘렸어. 이거 자유기업원장 하다가 이제 뭐 이사회에서 그만 나가라 그래가지고 나가야죠. 내가 오십육 년생인데 지금 나와서 뭘 하겠습니까? 사실은 새로운 걸 한다는 거는 난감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러면 이제 이, 이, 이 나이부터 이제 뭐 등산 다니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냥 뭐 조금 있으면 또 공짜로 지하철 타고 다니고 <laughs> 뭐 이러는 나이인데, 뭐 어떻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연세대 교수가 됐는데 그 교수가 사실은 비정규직 교수예요. 내가. 여러분들이 연, 그 경제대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거기 교수 명단이 쫙 나오고 거기에 내 이름은 없어요. 근데 비전임 교원이라고 하는 칸이 있어. 거기 보면 이제 김정호라는 사람도 있고 뭐 그래요. 그러니까 일종의 시간 강사 비슷한 그런 거죠. 뭐 명색이 뭐 자꾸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뭐라 그러지 말라고.
아니, 시간 강사하기는 좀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난 전임이고 정규직이거든요. 비애가 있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자, 실패를 했다. 그러니까 내가 기대한 대로 안 돼서 난 조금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 거기서 자기가 포기하면 그냥 거기 끝이에요. 그러면 재기를 못하는 거야. 대한민국은 재기를 허용하지 않는 사회다. 저는 그거는 자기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 제가 거기서 화가 나고 그냥 술 먹고 뭐 돌아다니고 뭐 이렇게 했다면 그럼 대한민국은 나한테 재기를 허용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나는 내가 뭐 나왔어. 뭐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새로 시작해야지. 그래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뭐 비전임 교원이라 봐. 아무튼 그걸 하게 되고 또 뭐 저 우리 박주희 실장님이 또 보자 그래가지고서 뭐 이런 것도 해보래요 뭐.
잠깐!
나 어.
여기서 증언 들어갑니다. 저는 작년 일, 이월을 기억합니다. 곧 본인이 나갈 것 같다고 그래요.
근데 나가는 이유를 보니까 내가 막 흥분하는 거예요. 너무 분해. 자유기업원에 김정호라는 사람이 얼만큼 contribution을 했는데 이 사람이 나가야 되나. 제가 분하더라고요. 근데 옆에 계신 이 제가 존경하는 이 김정호 박사님, 왜 박사인지는 아시죠? 경제학과 법학 박사님입니다. 그리고 저는 경제학 박사, 경제학 법학 박사입니다. <laughs> 제가 분한데 옆에 계신 이분, 사실 고등학교 대학교 일 년씩 선배님이세요. 이 선배님은 의연하신 거예요. 난 이게 좋은 기회일 수 있어. 난 지금부터 이거 끝까지 갈 거야. 존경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렇지만 제 마음속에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난 그래도 정규직 교수인데. <laughs> 그렇죠? 그런데 자기 말씀대로 하면서 결국 기회가 왔고, 물론 지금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지만 비정규직입니다. 사실 삼 년, 이 년 특임제니까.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 앞에 계신 김진국 교수는 대전에 있는 대학에 있지만 그러면 정규직이니까 괜찮냐고요? 우스갯소리 좀 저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고요? 아, 학교에서 구조조정을 해서 저희 과는 지난번부터, 지난해부터 학생을 안 뽑았습니다. 저희 과가 내년쯤이면 없어집니다. 물론 저는 테뉴어가 있고 정년 교수, 교장 교수지만 제가 계속 교수 짓을 할 거라고 누구도 생각 못하죠. 그쵸? 제일 누가 먼저 불안해할까요? 제 아내가 불안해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뭐라고 그랬겠을까요? 나는 문제 없어. 걱정하지 마. 야, 안 되면 내가 택시 운전을 하든 야간에 대리를 뛰든 아니면 어, 영어로 어떻게 해? 내가 영어 선생을 할게. 뭐 벌이는 해올 거야. 애들도 다 컸는데. 저는 기회가 온다고 봤어요. 제가 이렇게 연세대학교 교수님을 이렇게 존경하는 마음으로 뒤로는 사실 비정규직인데 이런 얘기는 저도 신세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런데 한 번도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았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제일 먼저 구조조정 얘기를, 경제가 이렇게 되면 구조조정 얘기를 늘 하던 사람인데 우리 과가 가장 문제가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서 나는 살겠다고 머리띠 둘릴 수가 없었어요. 누가 묻더라고요. 어떻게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제가 방송이나 뭐로 제 아내 위에 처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그 글로 그렇게 썼는데 나한테 다가왔는데 그거를 내가 피할 수 없다.
자, 사설이 너무 길었어. 우리 지금 우리 할 일이 많은데.
아, 아, 오케이, let's go. 예. 아, 이거 흥분됐어요.
자, 예. 자, 근데 말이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포, 네.
어, 저, 저 사람도 계속 서 있는데 조금 있다가.
네, 조금만 기다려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요.
그 카메라가 돌아갈 거예요?
예.
네.
그냥 포기하지 않으면 늘 기회는 있는 거고, 재기를 허용하지 않는 사회는 자기가 마음먹은 거예요. 재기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다. 야, 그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그렇죠. 어렵죠. 누구나 다 어려워요. 하지만 죽지 않는 한 뭔가를 할 수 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거든. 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실패는 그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 될 수 있고 포기하는 그 순간이 실패라는 건 우리가 지난달에도 얘기했고 이번 달에도 같은데, 오늘 여기서 사실은 우리 이 파리바게트를 얘기하면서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뭐냐면 신문이나 이런 지상에서는 항상 이 거래 당사자들끼리 이해관계자들끼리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프레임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중간에 있는 다른 제삼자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제삼자가 누구죠? 김진국처럼 빵집을 찾아다니는 이 사람. 이 사람에게 구애했던 그 회사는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빵집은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소비자 권리를 얘기하면 간 쓸개 없는 사람처럼 얘기하거든요. 거래 당사자끼리들만 늘 얘기한단 말이에요. 대기업과 중소상인만. 그러다 보니까 항상 힘 있는 사람은 힘으로 제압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새로운 사실 사고의 구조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나에게 얼만큼 노력했던가. 우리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어요. 대한민국에서 전자업계 했으면 원래가 골드스타, 금성, 지금은 엘지였거든요. 그거를 삼성이 넘어가는, 지금 이십, 삼십 대 세대는 다 삼성일 거예요. 누가 소비자에게 더 다가갔느냐의 프레임을 한번 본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길도 우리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말씀 한마디만 더 드리고 싶어요.
음.
요즘에요, 그 동네 소위 배터리 가게라고 하는 게 별로 안 보여요. 경정비 업소들이 잘 안 보이거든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자동차가 고장이 잘 안 납니다. 자동차가 좋아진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동차, 그러니까 현대차나 기아차나 이런 데서 좋은 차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좋은 일을 한 거예요. 근데 세상의 모든 좋은 일은 다 어두운 면을 갖고 있습니다. 그 고물차 고쳐가지고 먹고 살던 사람이 할 일이 없어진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 때문에, 즉 배터리 가게 때문에 자동차를 엉망으로 만들어야 될까? 이거를 우리가 꼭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고, 자, 우리 다음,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아, 더 할 얘기가 있지만, 아, 나 한마디 하려고 그랬는데.
네, 좀, 좀 기다려요. 요, 요 다음에, 요 다음에, 네, 요 다음에 해.
그러니까, 아니, 나, 오케이.